안녕하세요. 이든동물의료센터의 원장 이혜훈입니다. 지난 시간 신부전 관리 1편을 통해 피하수액으로 조절되지 않는 신부전 합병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이어서 신부전 증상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내용은 책에 나와 있는 공식적인 내용은 아닌데요. 10년 이상 중환자를 치료하고 또 장기 관리했던 개인적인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는 것으로 모든 환자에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부전에 대한 관리를 잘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이들이 이미 신부전으로 진단받았다면 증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며, 만약 증상이 이미 나타났다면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부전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신부전의 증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초기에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부전은 몸 밖으로 배출되어야 할 노폐물들이 혈액 중에 쌓여서 증상을 발생시키는데요. 이런 증상이 가장 먼저 발생하는 장기가 바로 위장관, 즉 소화기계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신부전에 걸리면 여러 가지 증상 중 가장 먼저 구토, 설사, 식욕부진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혈액 중의 노폐물들이 소화기계의 수많은 모세혈관에 영향을 주게 되고 정상적인 소화 및 흡수 기능을 떨어지게 하며 더 심화될 경우 위장관 점막의 출혈과 함께 염증을 발생시킵니다. 다음 사진은 BUN 140 이상, 크레아티닌 10 이상의 신장 수치가 매우 높았던 환자의 부검 후 위장관 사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상의 점막 모습이 아니라 출혈과 함께 심한 염증이 동반되는 것을 확인했으며 지속적인 구토로 설사와 더불어 검은색의 혈변도 관찰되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신장 수치 2단계 이상인 아이들에서 위장관 보호제를 먹이시라고 추천드리고 저희 이든에 내원하는 신부전 관리 환자들에서도 그러한 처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위장관 점막에 발생한 염증과 출혈의 초기 상태일 때 적극적으로 관리하여 증상이 나타나는 것을 막거나 더 악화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인데요. 물론 근본적으로 신장 수치를 낮추기 위한 수액 처치 혹은 피하 수액 처치는 병행을 하셔야 합니다.
다음 환자는 신장의 겉 부분인 피질과 속 부분인 수질의 경계가 없어지고 심실중격 결손이라는 심장병까지 가지고 있는 아이의 신장 수치입니다. 수치는 2에서 3단계로 유지되고 있는데요. 신부전 증상이 나타날 법하지만 15살인 이 아이는 보호자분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지금까지 큰 증상 발현 없이 너무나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관리하냐고요? 피하수액은 기본이고 심장약과 혈압약 및 단백 성분 억제제를 먹이고 있으며 하루에 한 번 위장관 보호제를 꾸준히 먹이고 있습니다. 위장관 보호제가 부작용을 일으키진 않냐고요? 부작용은 변비가 있는데요. 지금까지 관리했던 아이들에서 변비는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신부전의 큰 합병증 중에 위장관 출혈에 의한 빈혈이 있습니다. 위나 12지장에서 출혈이 될 경우 다음 사진처럼 검은색 변을 볼 수 있고 정말 나쁜 예후를 가리키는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이러한 위장관 출혈에도 위장관 보호제가 큰 치료 역할을 담당할 수 있습니다. 혈변까지 보는 심한 상태로 발전하기 전에 조기에 관리할 수 있는 것이죠. 신부전이 있는 아이들이라면 또 언제 증상이 나타날지 모를 3단계 이상의 아이들이라면 위장관 보호제 복용을 꼭 추천드리며 더불어 아이의 상태에 맞는 보다 적절한 처방이 되기 위해 꼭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